티케이 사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삼 년 흑묘년, 검은 토끼가 껑충 지나가고 하늘로 높이 높이 솟구치는 청룡의 기운을 머금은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 찾아왔습니다. 희망과 기대를 안고 이천이십사 년도 다 함께 힘차게 날아올라 볼까요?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 도쿄일렉트론 코리아에는 정말 많은 일이 있었죠. 수많은 추억들 중 티케이 사원 여러분의 기억 속에서 최고의 명장면은 언제였나요? 이천이십삼 년도 수많은 명장면을 만들어낸 티케이. 티케이 사원 여러분이 함께했기에 가능했던 일이라는 것 잊지 말기로 해요. 도쿄 일렉트론 코리아에서 동고동락하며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시간을 가득 채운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 뜻깊은 일들로 채워나갈 준비 되셨나요? 자신감과 용맹함으로 똘똘 뭉친 청룡처럼 티케이 사원 모두 활기차고 끊임없이 높은 목표를 향해 발전하는 멋진 이천이십사 년 만들어 나가길 응원합니다. 새롭게 선포된 티케이의 New Vision의 내용처럼 고객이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직원들과 마음으로 연결된 회사, number one supplier in Korea가 될 수 있도록 각자의 위치에서 변함없이 최선을 다해봅시다. 티케이 사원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Happy New Year!